올라왔네. 어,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예쁘다.
응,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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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거는 이 스타일, 이 스타일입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와, 오늘 날씨 너무 좋다. 그래. 전복 국수를 먹으러 가보자.
응. 뭐 뭐 먹을 거야?
국수랑 그리고 초밥.
그 멍게초밥 있고 육회초밥.
초. 어, 멍게초밥 맛있대. 두 개 다 시킬까?
응.
다 시켜 먹자. 아, 생활의 달인이 아니구나.
<laughs> 구라쳤다.
안녕하세요, 괘이이빨입니다. 오늘 우리는 창원 마산 하포구 자산동의 전복국수라는 국수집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정말 독특하고 세련된 국수가 있다고 하는데, 아, 쭈냥과 함께 맛있게 먹어보고 영상으로 담아왔습니다. 오, 차돌박이 멍게.
차돌박이 초밥.
어, 맛있겠다.
멍게초밥 먹어. 멍게초밥이 원래 초밥집에도 있나?
하나씩 다 시키죠. 아니, 없을걸. 멍게초밥은 내가 처음 보는 것 같다.
뭐, 뭐, 뭐 먹은 것 같은데.
주문.
사장님.
어묵우동 순한 맛 두 개랑요. 얼큰한 맛 하나, 멍게초밥이랑 차돌박이 초밥 하나씩.
멍게다. 우렁챙이. 맛있겠다.
와.
이거는 식사에 하나씩 드리는 거고요.
아, 네.
똑같은 거예요.
아, 네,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우동 안에 있는 거 어묵 같은 거 찍어 드시고요.
네.
네.
이건 와사비 게서 멍게초밥 찍어 드세요.
아, 네.
이거는 멍게초밥.
어.
껍질 드시고요.
네. 와.
야, 멍게 하나 그냥 그대로 들어갖고 올라왔네. 어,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예쁘다.
짱나네.
응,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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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거는 이 스타일, 이 스타일입니다.
그러면
얼큰한 거 어디 드릴까요?
얼큰한 거 주세요.
얼큰한 거 이쪽에. 와. 어, 이거 내 스타일로 사진 찍겠어.
이거는 차돌, 차돌박이 초밥.
이건 차돌.
어.
켜.
말씀하세요.
예.
맛있게 드세요.
네. 음.
우와, 맛있겠다.
와, 끈적하다, 뭐가.
어, 소스가 좀 살짝 걸쭉하다 느낌이.
꿀인가?
꿀은 아닌 것 같은데 해산물인데.
그 뭐라 그러지? 그, 아, 그, 그, 약간 달, 달달한데?
꿀. <laughs>
아니, 그거 말고 그, 뭐, 그 있잖아. 그 이름 생각난다. 아, 갑자기.
나 안 먹어보자.
생각하지 마.
아, 음.
<laughs> 먹어볼까? 어? 이건 뭐지?
코칭.
음, 멍게 맛있다.
이거 초대 맛있어.
음, 차돌, 차돌.
이거는 원래 그냥 주는가 보다, 맞지?
어.
어, 서비스로 하나씩.
숟가락에 걷어서 드세요. 차돌박이.
아, 아, 걷어서.
그냥 예, 예. 양파랑 같이 해서 숟가락에 걷어서
아, 이런
아,
드시고.
식으로.
숟가락에 덜어서요?
아, 그래서 큰, 그래서
그럼 안 흘리고 편안해요.
음, 네.
큰 건가?
입이 될까?
아, 숟가락 그런 용이구나. 할 수 있다. <laughs>
음! 역시 고기.
어?
역시 고기.
고기가 맞나?
음, 맛있다.
근데 이것도 되게 맛있어.
음, 맛있다.
아, 다 먹지 마. 나도 찍고 나서 먹게.
내 다 먹었다. 음, 맛있다.
한 사람 두 개씩 먹으면 딱 맞아.
국수도 푸짐하다.
음.
아, 이거 빼, 빼는 게 낫나? 빼버려.
이거 튀김인가?
튀김인 것 같아.
튀김 나가네, 이거.
음.
생선 튀김 고기인 것 같아.
어. 면이 윤기가 엄청 어, 일반 면하고 틀린데.
뭔가 좀 야들야들하다.
아, 뜨거워. 면 뜨거워.
먹어.
미리 얘기하지.
야, <laughs> 뜨겁다고.
음. 음.
들어있는 거랑도 와, 나가사키 짬뽕 같은 느낌이 맞지?
음. 나가사키 짬뽕보다는 안 느끼해.
안 느끼해?
깔끔한 맛? 우와, 맛있다.
담백하다.
맛있어?
맛볼게.
얼큰한 것도 먹어봐야 돼.
어떤 느낌인지 생각하는 거.
음, 해물도 되게 많네.
완전 다르다.
응.
아니, 이, 이, 이거랑 맛이 완전 달라.
맞아? 매운 거 아니야?
아, 코팅한다.
맵지는 않아.
멍게는 못 먹는다.
완전 달라, 진짜.
완전 다르다. 이거하고 그냥, 그냥 뭐 이게 그냥 그 완전 육수가 다른 것처럼 완전
응.
어떻게?
달라.
응.
응.
어떻게?
숟가락, 숟가락.
숟가락. 숟가락.
숟가락, 숟가락. 살려주세요.
오케이.
이게 찍었는데.
어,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일단 비주얼이 너무 예쁜데? 그치?
이거 먹어볼까?
음, 맛있네.
응.
그래서 나는 왜 그러나 했더만 숟가락이 안, 숟가락이 안 들어가는구나.
크다니까? 숟가락이 안 들어가.
아,
아, 숟가락이 크다.
어, 어.
그냥 먹어요.
근데 이게 조금 콩이 나면 먹을 때 불편함. 됐어. 와, 전복.
이거 진짜
전복이, 어, 전복 있었어?
어, 전복,
소스.
아, 맞네.
어.
아니,
음.
이거 다 찍어놨어?
응. 그건 내 거야. 오빠 안 줄 거야.
응. 이거 먹었어.
알아. 욕심낼까봐. 와, 코칭. 아.
밥이 많으니까.
전복.
전복을 까야 되는데. 음. 아, 잘 까졌어.
전복 어묵 우동이네, 원래 이름이.
응.
국수가 아니고.
그러니까 우동인데 면이 얇아도 원래 우동인가?
오늘은 제가 전복국수 집에 다녀왔어요. 어, 일단은 비주얼이 너무 예뻐가지고 꼭 가족들과 한번 더 가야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우동은 면 이름인가?
국물이 저는 순한 맛을 먹었는데 얼큰한 맛보단 순한 맛이 제 입맛에는 더 좋았어요.
어. 건더기 엄청 많아. 이거 조개살 엄청 크지.
예, 뭔가 깔끔하고 잔치국수보단 약간 더 진한?
이거 가리비.
근데 나가사키 짬뽕보단 가벼운 그런 느낌이었고 건더기도 엄청 푸짐했고, 일단 국수를 시키면 초밥이 나오나 봐요.
음, 맛있어. 한 입에 다 넣을 수 있을까?
그 차돌박이 초밥? 저희는 차돌박이 초밥이랑 멍게 초밥을 시켰는데 맛있었어요. 오늘 잘 먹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좀 덧붙이자면 어, 멍게 초밥은 꼭 시켜 드셔보세요. 진짜 바다 향이 입안 가득 퍼지니까 어, 국수 하나 시키고 멍게 초밥 하나고 하나 시켜서 드시면 진짜 만족하는 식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